아티제 완벽 선물 세트, 특별한 순간을 위한 완벽한 선물 세트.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제주사월 5종 혼합 오메기떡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종류가 5가지나 된다니 기대 만땅. 개별 포장으로 깔끔해서 위생 걱정 없고 냉동 보관도 편리함. 상온에서 해동하면 갓 만든 듯한 쫄깃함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음. 팝콩 자색 고구마 등 다양한 맛이 있어 질리지 않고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함. 선물용으로도 딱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설록에서 다쿠아즈 세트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그린티 호지 초콜릿 얼그레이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취향대로 즐기기 좋음. 냉동 보관이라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고 살짝 해동하면 폭신한 식감에 쫀득함까지 완벽해. 따뜻한 차나 커피와 함께하면 금상첨화지. 포장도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딱임. 오설록 다쿠아즈로 티타임을 더욱 즐겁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티제에서 클래식 랑그드샤 선물 세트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우유크림부터 밀크 초콜릿 솔트 카라멜 초콜릿까지 총 3가지 맛이 들어있어서 입맛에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있음. 선물 박스에 쇼핑백까지 포함이라 선물용으로 딱 좋고 보관도 실온이면 끝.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 완전 개이득. 고급스러운 포장 덕에 선물하면 고마움 배가 될 듯. 마음에 드니깐 별 5개.